안녕하세요. OK부동산 엄소장입니다. 네, 오랜만에 요 카메라로 인사를 드리는데요. 요번에 저희 OK부동산에서 엄소장과 같이 할 파트너를 찾기 때문에 이렇게 채용 공고를 유튜브를 통해서 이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내년 2022년이면 1월 달이면 제가 5년을 중개업을 이제 부동산 중개업을 했는데요. 내년부터는 이제 저는 엄소장은 토지, 창고, 공장 총 3가지 종목을 열심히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한 분을 저희가 채용을 하려고 하는데요. 엄소장과 같이 토지, 창고, 공장을 같이 파트너로 할 수 있는 분을 찾고 있습니다. 한 분을 뽑고요. 우선 OK부동산 메리트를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, 저희가 부동산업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물 접수를 받고요. 그 다음에 그 매물 접수를 받은 거를 이쁘게 포장을 해서 광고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손님들이 오면 손님 리드를 하고, 그 다음에 마지막 계약을 하게 됩니다. 우선 메리트는 매물 접수와 손님만 보시면 됩니다. 저희가 OK부동산에서 손님을 없을 것 같다라는 거는 걱정을 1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만큼 손님만 계속 보시게 될 수도 있고요. 그래서 내년부터 엄소장과 함께 토지, 공장, 창고를 저랑 같이 열심히 할 수 있는 파트너를 한 분을 뽑습니다. 우선 저희 엄소장 전화번호 010 3000 1615로 전화를 주시거나 문자를 주시면 되는데, 밑에 하단에 제 번호를 남겨둘 테니까 문자나 전화를 주시면 되고요. 제가 나이가 35살이에요. 그래서 저보다는 조금 나이가 있으셨으면 좋겠고요. 누구보다 절실하고 누구보다도 이 업무의 끝장을 볼 수 있겠다라는 마음가짐이면 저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많은 지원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OK부동산 이번 추석 때 19일 일요일부터 22일 날까지 저희가 23일부터 출근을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23일 날 이제 출근을 해서 또 일을 할 텐데요. 그 추석 연휴 기간 동안은 저희 OK부동산은 업무를 하지를 않아요. 그래서 23일부터 이제 출근을 해서 열심히 업무를 다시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코로나19로 인해서 길어지면서 아마 많은 가족분들이 모이지는 못할 것 같아요. 그래도 안부 전화를 통해서도 인사를 하시면 되니까 힘들겠지만, 모두 다 힘들겠지만 그래도 풍요로운 한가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저희가 단체 문자도 이제 추석 연휴 동안 문자도 하나를 저희가 발송 예정입니다. 네, 부동산은 OK부터입니다. 감사합니다.